자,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? <laughs> 우리 하우스를 지켜주는 거대한 탱크입니다. 탱크. <laughs> 따뜻하게 해주는 온풍기. 자, 요 아이는 개나리라는 아이예요. 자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개나리, 나리 나리 개나리, 입에다 다물고요. 병아리 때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. 자, 요것도 개나리. 요쪽에 우리 현주다육님은 개나리를 좋아해가지고 개나리를 또 이렇게 사다 모아놨어. 우리가 대부분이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으면 그 아이를 계속 사게 돼요. 인터넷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할 때도 항상 그 아이가 있-, 나오면 자기도 모르게 사게 돼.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으면. 저 역시 마찬가지고. 그래서 그걸 주체 못하고 하나 드리고 둘 드리고 계속 드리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어, 아마 다육하시는 분들이 다 공감하시지 싶어. 아우, 여기는 수련천안갑다. 내가 좋아했던 아이가 있으면 그 아이를 계속 사게 돼. 자, 예쁘다. 역시 제일 화려함의 끝판왕은 에오니움 같아요. 그죠? 자, 요렇게 화려한 에오니움 보고 어떻게 안 반할 수가 있겠어. 저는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다, 안 할 거다 하면서도 벌써 에오니움이 어마무시하게 또 늘었어요. 아유, 예쁘다. 화이트 엔젤이 이것 봐. 물들면 이렇게 예뻐요. 어머나, 이거는 꽃인데 꼽아놨네. <coughs> 자, 아유, 예쁘다. 아, 지금 다육이가 이쁘지는 계절. 아유, 벌레잡이 식물이야.
나도 빨리 가면 돼?
벌레잡이. 누가? 아줌마 어디 가요?
어, 아니다. 맥주 들고 이러 하는 거.
아줌마 어디 가요?
칼 들고 배추. 아네.
네. <laughs> 어, 그런 거는 보이면 안 돼요.
무서워요. 위협적이야.
따로 가고 있어요. 아, 저 비닐이 예쁘다.
칼은 모자이크 처리 안 하나?
안 돼. 어디 갔어?
누가?
배추 주인.
배추 밖에 훔치고 있다니까.
아, 진짜? 아직 다시 한 개 더 먹었는데 <laughs> 아니야? 한 개, 한 개 더 먹었지 않아서 그때 우리?
너 배추 떼고 있는 거 아니야? 하나 먹었다.
하나 먹나? 어? 어? 두 개 딸이 언니야. 하나 가져간대.
진짜 거기 있나 배추가?
그러니까 언니 뭐 이러,
아, 덮어놨구나. 어머나, 똑 뛰네. 덮어놨다.
이러면 안 죽어?
어, 안 죽어. 안 그러면 다 뒤, 뒤져, 뒤져.
왜? 어, 숨구멍이 없는데?
아이고, 안 죽어, 안 죽어. 아이고.
언니야, 그 무슨 배추야? 얘도 꼭 아, 이파리밖에 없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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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봐라, 인데 니 칼을 안 가온다고? 칼 가와야 된다.
난 큰 배추인 줄 알았지.
칼 가와야 된다. 이거 한 개 언니 주고.
이거는 언니야 싼 배추인데?
아이, 그래, 그걸 넣는다고요. 이거 언니 주고, 우리 그거 잘라.
음. 얘는 백 개 버리면 되겠다.
그래, 그래.
응.
아니, 그래도 날아갈까봐 돌을 공간해.
아이고, 힘 없는데 나. 얘 안 덮어놓으면 야, 아예 못 먹어. 이 큰 거 언니 주고 작은 거 우리 하고.
아니, 큰 거 우리가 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. 이만큼만 여면 돼?
아니야, 그거만 하면 돼. 충분해. 이건 언니 주고.
어, 알았어. 이건 더 크다. 와.
우리 배추는 이거보다 훨 이쁘다. 완전히 가을 것 같다.
아니 언니 이건 쌈배추인데 그런데?
그래, 이 배추가 이렇게 예쁜다고.
쌈배추가?
주워봐. 김장 배추인데 안 크고, 어, 일반 배추인데 안 크고 이렇게 작아갖고 이렇게.
아니 아니 그냥 일반 배추인데. 어.
언니야, 이거 둘까 저 안에 넣어.
나 미쳐버려. 아니 안에 언니 자리에 갖다 놔야지.
아니, 언니 다 가자, 가자.
너무 언니 열심인 거야 요즘에.
이거 돼지 사면
어, 밝은 데서 보자 배추.
얼마나 달달한지 아나.
이게 언니야 이거 뭐 다 말랐는데 이거 달아 이게?
칼 안 보인다. 아니야, 괜찮아. 엄청 달아. 엄청 달아.
와, 이거는 예쁘다. 속이 노라니. 이것 봐. 귀엽네.
손 싫어 죽겠다. 손 싫어.
<laughs> 아니 미경 언니 냅다 집어넣네. <laughs> 아 웃겨. 와, 야바로 벽언이 노랗게 익었다. 그 와중에 벽언이 보여. 네. 어? 자, 우리는 또 여기 오뎅탕을 끓여 먹는.
미영아, 이리 줘.
아,
넣어라, 넣어.
손 차봐 언니야. 손 시려.
아니, 일부러 따시면 하잖아.
음,
아야, 이, 이 겨울에 이래, 이래라도 입는 게야.
양아치 했으니까 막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렇지.
마른 거면 뜯어내.
물 너무 많이 하지 마.
아니 엮고 혼났네. <laughs> 언니 때문이야.
넣었나?
<laughs> 노랗게 갖고 이것 때문에 어, 언니가 인상을 썼어.
몇 마리?
<laughs>
배추도 많이 넣었지? 지금 뭐 괜찮다, 이거.
응, 괜찮다. 응.
죽으면 개하나. 우후.
조사해봐야 된다, 그래.
엄마야, 내가 또 먹겠네.
아니다.
아, 괜찮다.
꽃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니까.
떡 니 뭐 된다.
아니야, 뜨거운 게 더 있을 걸 언니?
떡 더 뭐 된다.
아, 내가 먹었어.
응, 아.
맛본다고.
자, 국물 떠줄게.
오, 야채 많다.
이건 안 예뻐요.
추워갖고.
뻥치고 있네.
배추 뜯어왔다, 이가 또.
아, 그러니까.
아이고, 배추 뜯었는데 얼마나 손이 시려운지. 오다 패대를 쳐봤다. 저 언니 자리.
이거 하나 주는 거야?
언니 언니 자리.
<laughs> 언니 이거 하나 주는 거야?
언니 저거는. 어, 이거, 이 배당이다.
여는 네가 알아서 모이소.
이건 구경만 하는 거다, 미영아.
<laughs> 그래?
잠깐만.
아니, 배추를 주기 위해서 내가. 이거는. 자.
우후.
워후. 자, 맛있겠다. 배추 더 줄게.
유후. 감사.
배추 더 줄게.
야, 미경이.
어, 언니, 언니 국물도 안 떴다, 언니.
엄마, 미경이. 그래.
언니 지거 없다.
엄마야, 나, 내 거, 지거 없다, 야.
이건 이거 떠라.
언니 지거 없어.
엄마, 지거 배추 없다.
응, <laughs> 너무 다 족보고 지거 없다. 큰일 났다. <laughs> 배추도 뜯어왔는데 시급하고.
추운데 그죠?
응.
응.
한쪽으로 몰아봐.
근데 배추가 언니 전부 다 대가리만 따가고 껍데기만 남아있잖아, 그죠?
아, 근데 하나 아까 보여주던 언니 그 누가 누가
아, 그 원래 겨울 원래 겨울엔 그래. 그래도 내가
그래, 그거는 아니 안에 몸 내처럼 맨날 뜯었더라.
다 뜯어온 거지?
엄마가 배추 뜯어오라니까 나도 쏘꼬, 쏘꼬지만 쫙 뜯어갔거든.
내가 그래가 저거 했다 언니야.
자, 요거는 <clears throat> 러블리 로즈예요. 제가 어, 이 제가 저기 새물다 여기서 샀다가 우리 언니한테 선물 줬어요. 여기 언니한테. 예쁘죠? 그래서 언니한테 선물 줬더니 이 언니가 이렇게 옷 다복다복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언니한테 선물 줬더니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자, 원종벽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. 밤에도 이 아이들은 꽃이 살아있네요. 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초록콩다육의 콩알입니다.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 다 보려고 왔고요. 저는 방금 어묵탕을 먹고 다 다시 어, 제 자리로 왔습니다. 제 자리에 아직 <laughs> 하우스에 온 지 한 시간이 지났는데 제 자리 가보지도 못했어요. 아이고 이쁘다. 얘 아이 좀 보세요. 얘가 레드베리인가 보다. 그죠? 얘가 레드베리 맞네요. 잔잔한 아이가 철한가 봐. 너무 예쁘다. 이거 봐. 초롱초롱초롱초롱 철화 같아요. 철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우와, 이거 좀 봐. 귀여워. 완전 귀여워. 그리고 여기 지난번에 이름 오르비 뭐 뭐시기 그 시기라 했는데 이름 또 까먹었어요. 이름이 너무 길어. 이 아이는 이름이 긴 오르비 <laughs> 모네라 모나라봐. 자, 그리고 요렇게 또 많이 갖다 놨네 언니가. 세상에나 언제 또 이마이 채워놨어. 어머나. 자, 요 아이 보세요. 와, 여기 블랙아웃. 여기 또 한가득 채워놨네 또. 아이고야, 몰래 몰래 야금야금 잘 갖다 놓는다. 응? 자, 자, 여기. 아유 귀여워요. 좀 보세요. 요거 요거. 어 귀여워. 아, 귀엽다. 자, 그리고 요래 콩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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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심어놨네. 이거는 제 옆에 있는 우리 언니 거예요. 아이고야 예쁘다. 얘도 다빈치. 응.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. 뭐 무슨 다빈치 금. <laughs> 다빈치까지는 사고 다빈치 금 말 금이 입에서 안 나왔어. <gasps> 요도 이거 봐봐. 위트보젠스도 엄청나게 크다. 언니는 이상한 마법, 마법을 가졌나봐. 전부 다 이렇게 대빵 크게 키워요. 물을 자주 주고, 어, 크기를 되게 잘 키워. 크게 키워, 크게. 와! 좀 많이 어린아놈 저거 나 달라 해야 되겠다. 이건 대흑점 같은데? 오코델룸이네. 그냥 대흑점. <gasps> 세상에. 이것 좀 봐요. <gasps> 마호가니.
크기 좀 봐. 세상에나 만상에나. 얘 왜 다 여기는 죽었잖아. 이거 봐, 이렇게 죽었잖아. 어, 좀 포레파붐도 세상에 이렇게 커요. 옆에 걸음을 주어서 그렇구나. 음이야. 자, 귀여워. 글로보슴 보세요, 글로보슴. 자, 요렇게. 아이고야, 여기는 리갈도 요렇게 심어놨네. 요 리갈들은 짧은 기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리갈이에요. 자, 저도 제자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콩아리 자리 갑시다. 짠! 여기서부터 콩아리 자리예요. 자, 오, 우리 두드리들. 얘, 얘 꼬라지. 얘 꼬라지를 어떻게 좀 해야 돼. 얘는 너무 말라가지고. 어떡하냐, 너는. 회생 불가능이니? 자, 요 아이도. 어, 가져가서 진짜 뜯어야 된다더니 저도 그래야 될까봐요. 뜯을 시간이 없네, 그냥. 응? 퇴근하고 오면, 응, 밥 먹고 집에 가기 바쁘고 <laughs> 수다 떨고 논다고. 자, 이 아이들이 목대를 손질을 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. 자, 자, 예쁘죠? 이 아이. 자, 예쁘잖아. 이렇게 예쁜 아이를 갖다가 어제 정리하다 말고 가가지고 자리가 엉망이야. <laughs> 오늘 와서 정리한다 해놓고는 지금 정리는 일도 안 하고 지금 밥 먹고 영상 찍고 수다 떨고 있어 그냥. 제 그거 때 보여드린 거 보일까, 보여드릴까요? 자, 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언제 봐도 예쁜 호박입니다. 아쿠, 또 뭐 들고 왔다 갔다 해.
삼 년 됐는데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.
자, 삼 년 된 아이, 야. 자, 캐시미어. 할로윈 캐시미어, 뭐 이런 아이들. 응, 이런 아이들. 아, 예쁘다. 요 금자. 참, 예쁘죠, 금자. 자, 눈꽃. 귀엽죠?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이뻐. 얘 봐봐, 얘 봐봐, 얘 봐봐. 와, 호박 너무 예쁘죠? 아, 요렇게 해야 되나? 아이고야. 아, 예쁘죠? 조그만한 아이들 너무 예뻐요. 아, 이것도 예쁘다. 옐로우 호박인데 이 라인 보이나요? 각. 차. 아이고, 들어가지도 못하겠다. 이제 좁아서. 제 자리가 이렇게 좁아요. 이것 봐, 이것 봐. 정리를 하다 말고 하다 말고 제대로 정리를 못 해가지고. 와, 그래도 요 이쁘다. 아이들 물 줘야 돼 지금. 배고픈 아이, 물고픈 아이들 찾아서 물도 줘야 되고. 아, 지금 줘야겠다. 이런 아이들은 저면을 자, 요렇게 잠깐만 해줘야 돼. 물이 싹 올라오면 건질 거예요.
저면 올라온다. 물이 자 올라오죠. 자, 올라온다. 올라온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요렇게 요렇게 또 여기도 요렇게 하나 쫙 올라오고 나서 오 초 스며들 거예요. 조금 있으면. 자, 올라오자. 빨리 와자. 빨리 와라. 더디다. 자, 이제 올라왔다. 하나, 둘, 파종이들. 자, 스며들었죠? 이렇게 스며들고서 살짝살짝만 저는 줄 거예요. 자, 스며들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얘도 스며들었어요. 이렇게 스며들었죠? 요럴 때 꺼내고, 얘도 저 스며들었죠? 이렇게 뿌리만 딱 스며들면 바로 그냥 꺼내줘요. 위에서 쪼르륵 줄 때도 있는데 저면을 줄 때는 요렇게 간단하게 요렇게. 자, 자, 으짜, 잠깐만요. 요렇게 스미는 아이들을 꺼내. 자, 어, 올려주고 퐁당 들어갔죠. 이렇게 스며드는 아이들 꺼내주고, 또 이렇게 제가 어제 심은 아이들. 자, 요렇게 갑자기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. 대박이죠? <laughs> 미쳤다, 미쳤다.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. 자, 여기 얘들도 분갈이를 해놨더니 덩치가 커져가지고 많아 보여. 자, 얘 너무 예쁘죠? 귀엽죠? 자, 아, 예쁘다. 이야, 엄청 많죠? 금세 이만큼 늘었어요. 이거 제 거. <laughs> 제 아이들이에요. 세상에나. 예쁘죠? 얘도 예뻐. 자, 토르타. 자, 귀엽죠? 얘도 예뻐. 우리 애도 너무 예뻐. 얘 이름도 생각이 안 나나.
실버디카. 음, 세상에나. 청송이 대박 부자 같죠? <laughs> 빚쟁이에요, 빚쟁이. 이거 다 빛이야. 이거 다 어떡할 거야. 자, 레드딤플 이름 모를까봐 지금 이렇게 써놓은 거야. 작은 데 있는 아이 보여드릴까요? 자, 귀엽죠? 핑크 여왕이에요. 이거 자, 붉은 끝동. 예쁜가요? 붉은 끝동. 자, 이야, 얘 진짜 예뻐. 얘, 얘, 얘 보세요, 색감. 진짜 예쁘죠? 얘들도 이제 물들고 나면 자리 잡고 나면 예뻐질 거야. 청앙금. 이야. 자, 요 청송이 자리. 아니, 초록콩 자리. 저 뒤에 두들레아까지. 너무 예쁘죠? 많아. 엄청 많아. 이거 다 초록콩 자리까. 자, 여기서부터. 대박이죠? 엄청 많아 보여. 저기 두들레아 줄 때 하나, 둘, 세 개인데 우리 다이가 생각보다 크고 제가 여기 또 요 두 칸을 이렇게 붙였어요. 이렇게. 주인장 언니 팔 점? 우리 몇, 다이가 얼마, 몇 메다짜리야? 오 점 팔? 어, 오 미터 넘어.
나는 야초록 콩콩콩 콩콩 콩콩 초록빛 설렘이 톡톡 오늘도 시작이야 초록콩 다육 나는 야초록 콩콩콩.
초록콩다육 창가에 줄지어 웃는 초록빛 친구들 다육이에 빠져 빠져 헤어나올 수가 없어. 하루 한 번 본다 해도 왜 또 생각나니 내 다육.
조그만 토끼기 빌러봉 맘이 몽글몽글 빌러봉
물 주는 시간마저 빌러봉 힐링이 돼버린 걸 빌러봉.
지름신에게 지배당하고
나는야 오늘도 찜찜이 날려. 이놈의 손가락을 어찌할 수 없고 허벅지도 찔러봐도 소용없어. 다시는 안 산다 다짐을 해도 돌아서면 어느새 잊어버려. 초록콩다육 사랑 앞에서 나는 오늘도 스마일. 화분은 찜찜이하고 배송 알림 두근두근 문 앞에 도착한 상자 심장이 먼저 알아봐. 이건 이래서 싸고 저건 저래서 싸고 매번 핑계를 만들어가며 사고 또 사고.
잎 색깔 놀라서 수영이 너무 예뻐서 이 아이는 꼭 필요해. 나도 모르게 클릭해. 지름신에게 지배당하고
나는야 오늘도 찜찜.
다육이 하나 드릴 때마다 웃음꽃이 하나 더 피어.
다시는 안 산다 말해놓고 또 다른 이유를 찾아내. 초록콩다육 내 일상은 사랑으로 가득해. 스마일 통장은 통장, 마음은 킵장, 후회는 잠깐, 행복은 한참. 작은 화분 속에 큰 위로가 있어. 오늘도 잘 살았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.
초록빛 하루의 시작, 물방울처럼 반짝.
다육이와 함께라면
평범한 날도 특별해. 지름신에게 또 웃어주고
나는야 오늘도 찜찜이 날려. 그래도 후회는 하나도 없어. 이게 바로 나니까.
초록콩콩콩 다육이와 함께 웃음이 자라는 채널.
오늘도 내 통장은 통장, 하지만 마음은 부자.
콩콩 콩콩 초록콩 다육 내 작은 쉼터, 내 마음속 힐링 포인트. 내일도 또 만나요.
정말 이쁘죠? 자꾸 또 수다가 길어집니다. 오, 화이트 그린 좀 봐. 우와. 자, 이상 초록콩다육이었습니다. 안녕.